안녕하십니까, 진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기 의성군 금성면 청로리에 나왔습니다. 요 보고 계시는 요 밭을 이제 구경하러 왔는데요. 마늘 심으려고 밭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네요. 땅 모양새는 요게 밑에 한 단, 요 두 단, 요 세 단입니다. 세 단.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라요. 건축도 가능한 지역인데 여기 뭐 집 지가지고 사실 분이 계시겠나. 농막이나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놓고 주말 농장 하시면 되지 뭐. 이쪽에 여기가 저쪽에 내려가면은 군위군 우보, 저 차가 지나가는데 저기 2차선 도로거든요. 요 조금 올라가면 의성군 금성면 탑리입니다. 토양도 좋고 햇살도 잘 들어오는 데입니다. 위치도 좋아요. 도로도 잘 접하고 있고 농노라도 옆에는 뭐 또랑물도 철철 내려가네요. 의성군 금성면 청로리입니다. 구경하러 오세요.